방탄조끼가 조선시대에 발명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것도 무려 이불 솜으로 말이죠. 천팔백칠십일 년 신미양요. 미군의 강력한 총기 앞에 조선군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칼과 창으로는 총알을 막을 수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흥선대원군은 명령을 내립니다. 총알을 막을 갑옷을 만들어라. 해결책은 쇠가 아닌 면이었습니다. 질긴 무명천을 무려 열세 겹이나 겹쳐 만든 갑옷, 바로 면제배갑입니다. 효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실전에서 총알을 막아냈습니다. 섬유의 마찰력을 이용해 회전하는 총알을 잡아버린 거죠. 현대 방탄조끼의 원리와 똑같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너무 더워서 입기 힘들었고 무엇보다 총포의 불꽃에 불이 너무 잘 붙었다는 겁니다. 비록 완벽하진 않았지만 나라를 지키려던 선조들의 절박함이 만든 세계 최초의 방탄조끼. 그 지혜만큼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